20년 뒤에 나와야 될 차가 지금 미리 나온 것 같이 생겼어요.
그렇게 되면은 저는 뭐 먹고 살아야 되나요? 그 차를 보면은
잡종 같아요.
자, 이번에는 차주분이 준비해 오신 이야기들이에요. 그 중에서 제가 먼저 질문해 볼 거는 무엇을 하는 사람인가?
<laughs> 저는 경기대학교에서 장신구 금속 디자인을 전공하고 있는 한 학도고요.
네.
4학년 졸업작품전도 다 끝냈고 졸업만 앞둔 상황이에요.
네네.
원래 쭉 고등학교 때서부터 이쪽 직종으로만 쭉 파고 저희 학교에 이제 들어와서 이 전공을 살려서 이쪽으로만 가려고 했는데 이제 군대라는 곳을 이제 가게 되죠.
네.
근데 거기서 이제 제일 많이 할 수 있는 게 생각이라는 걸 정말 많이 해요. <laughs> 아시잖아요.
네.
그래서 생각이란 걸 정말 많이 해봤는데 나라는 사람이 과연 제일 좋아하는 게 뭐 어떤 거였을까, 어떤 거를 제일 보고 좋아했을까라는 거를 다시 한번 이제 리버스로 생각을 하게 됐는데, 그때서부터 막 이거 막 자동차에 대한 정보도 많이 없고 그냥 단지 자동차만 좋아하고 뭐 저 차는 어떤 장점에 어떠한 모델이고 뭐 교과서적인 것만 탁탁탁 외우는 정도였는데 이런 건 경쟁력이 없겠다 싶어서 그냥 독학으로 공부를 하게 돼요.
네. 네. 음.
그래서 자동차 정비 기능사도 땄고 자동차 차체 수리 기능사도 따버렸어요.
음. 오.
그냥 그때 느꼈어요.
음.
그때 공부를 하면서 재밌을 수 있는 게 정말 재밌는 거구나 라는 걸 느껴서, 그렇다고 해서 제가 막 그 정비를 하거나 막 외판을 수리하거나 막 그런 직종으로 가려는 건 아니고요.
네.
저는 좀 독특한 직종을 지금 꿈꾸고 있는데, 딜러긴 딜러인데 우리나라에 정식 수입이 안 되는 자동차들을 수입해서 그 고객 마케팅부터 이제 고객 차후 관리, 그리고 자동차를 이제 해외에서 탁송해 오는 것까지 싹 다 한번 해보고 싶어요.
음. 약간 저기 지금 유튜브 하고 계시는 분 중에 A1 그런 거랑 비슷한 개념이네요.
아, 그쵸. 그쵸, 그쵸. 네네네.
예. A1 사장님 연락 주세요.
제가 감히 이제 너무 존경하는 분이기도 해서 그냥 우러러만 보고 있는.
아니, 제가 살면서 느낀 점은 멘토가 되게 중요해요.
<laughs> 네. 네. 네.
예. 아싸리 처음부터 일을 배울 거라면은 정말 좋은 사람 밑에서 일을 배우는 게, 그게 저는 굉장한 목표였거든요.
그쵸. 네. 너무 너무 중요하죠.
그래서 그때 당시에 저도 10만 구독자를 찍었을 때 영상을 찍으면서 많이 울었었다라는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아, 네네네네.
지금 이 사장님을 놓치고 나서. 그만큼 저는 멘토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안 될 나무 쳐다도 보지 마라, 이런 거 저는 믿지 않아요.
음,
두드려요, 계속. 두드리다 보면은 분명히 기회는 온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laughs> 어쨌든 이 영상을 보고서도 이렇게 참 잘 이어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좀 만들어졌으면 좋겠는 바람에서 연락 주세요. 근데 저도 그 방송을 몇 번 본 적이 있는데 이야, 저런 걸 하려면 얼마나 돈이 많이 있어야 될까라는 생각이 있거든요. 그거를 뭐 처음부터 그렇게 사업을 크게 하지는 않았겠지만 그래도 그 키워가는 과정이 쉽지만은 않겠구나라는 걸 많이 느껴요.
네, 그 통찰력도 대단하신 것 같고 그런 걸 좀 배우고 싶은 거예요.
예, 예, 예.
그래서 좀 기초적으로 그 잔뼈가 굵고 저도 어느 정도의 경험이 있어야 된다는 생각이 들어서 바로 그쪽으로는 못 갈 것 같다라는 생각이 솔직히 좀 들었어요.
음, 음, 네. 음,
그래서 최소한 독일 3사의 정식 딜러 정도는 돼야 되지 않을까.
음.
거기서 한 그래도 몇 년 정도는 제가 잔뼈가 굵어야 인정받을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좀 다른 생각이에요.
네.
제가 지금의 이 업장을, 이 메이커를 고른 이유는 전 차종을 다 만져볼 수 있다는 점이었어요. 왜냐면 제작사에서 일하던 사람들은 다른 차에 대해서 약간 부족할 수밖에 없잖아요.
아, 당연하죠. 네.
얕게 배우더라도 모든 차를 다 만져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고른 거거든요. 근데 만약에 제작사라든지 요런 독삼사라든지 요런 곳에 취직을 했을 경우에는 또 다른 저기를 배울 수가 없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여기 몇 년, 저기 몇 년, 저기 몇 년, 이것도 쉬운 게 아니거든.
맞아.
어차피 목표가 뚜렷하잖아요. 내가 뭔가를 하겠다는 게 있잖아요.
네.
그러면 그대로 거기로 돌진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참 좋은 꿈인 것 같아요. 반드시 어떻게든 이루셔서 저랑도 계속 인연이 되는 그렇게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네.
그 다음에 테슬라 사이버 트럭은 어떤 이야기를 준비해 오셨나요?
아, 혹시 사이버 트럭 보셨어요?
그 막 이렇게 막 되게 막 각져가지고 로봇 같은 차 말하는 거 아닌가요?
네.
한번 봤습니다.
그게 포르쉐보다 빠르대요.
와,
2.9초 제로백. 방탄도 돼요. 그리고 말도 안 되는 코너링을 선사하고 6,500km까지 끌 수 있대요. 짐을. 그리고 그 가격이 가장 저렴한 모델이 4,800만 원부터 시작한대요.
장난 아니네? 아니 근데 그렇게 각지고 그렇게 만든 게 그 안전법을 통과를 할 수가 있나?
그게 합판 강철 같은 그런 재질로 만들어서 뭐 망치로 치고 그래도 일단 안 찌그러지고요. 만약에 잘못된다 해도 무섭죠.
그러니까 그게 도로에 나오는 게 위험한 거잖아요.
근데 이제 뭔가 한 변종이 나오면은 그 시장의 판도를 흔드는 뭔가 계기를 준단 말이에요.
아이폰처럼.
네. 저렇게 말도 안 되는 스펙의 차가 나와버리게 되면은, 그리고 말도 안 되는 디자인이잖아요. 무슨 사다리꼴 형식처럼 생겨가지고 뭔가 모든 대단한 자동차 디자이너의 뺨을 후려치는 것처럼 그냥 무슨 한 20년 뒤에 나와야 될 차가 지금 미리 나온 것 같이 생겼어요. 색깔도 하나예요. 완전 메탈 색깔.
네.
정말 기초적으로 갖춰져야 될 거, 뭐 브레이크, 뭐 방향 지시등, <laughs> 라이트 이런 거밖에 없어요. 그냥 렌더링 1차만 끝내놓은 그런.
저는 그거를 보고 아, 이런 컨셉의 무슨 차가 하나 개발이 되겠구나라고 했는데 그게 완성이에요?
내년에 나온다 해요.
아, 나 진짜.
내년에 나온다고. 와, 앞으로 이제 자동차 업계로 이제 진출하고 싶은 사람으로서 야, 진짜 판도가 아예 달라질 수도 있겠구나. 정비를 하는 사람이건 디자인을 하는 사람이건 주행을 하는 사람이건 모든 사람들한테 영향을 줄 것 같은 거예요. 그리고 그게 사전 계약이 뭐 몇십만 대가 됐대요, 벌써.
우리나라 사람도 벌써 한 명이 샀다고 하더라고요. 정말 차를 좋아하는 사람이라면은 이번에 나온 이 사이버 트럭에 대해서 한번 좀 자신만의 이 생각을 구축해서 뭔가 판도에 맞춰가야 된다고 해야 되나? 이런 게 조금 필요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자연스럽게 아까 그 자동차 문화에 대한 생각으로 자연스럽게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자동차에 대한 문화가 굉장히 많이 바뀔 거예요.
네. 맞아요. 네.
앞으로 전기차라든지 수소차라든지 이렇게 어차피 바뀌는 건 불가피한 일이니까.
네.
그렇게 되면은 저는 뭐 먹고 살아야 되나요? 뭐 어차피 또 새롭게 바뀌는 과정 중에서 새롭게 배워서 또 살아가면 되는 거니까.
당연하죠.
예.
우리나라가 경제성장을 엄청나게 빨리 했잖아요. 인식이라는 것과 그 다음에 이제 수준이 그만큼 이제 같이 올라가질 못했어요. 너무 빨리 올라가다 보니까 우리나라 막 10년 좀 넘은 차만 봐도 막 똥차라 그러고 약간 비아냥거리는 그런 게 있잖아요.
음. 예.
근데 당장 뭐 윗나라 미국이나 옆나라 일본만 가도 몇십 년 된 자동차를 그냥 길거리 활보하고 다니고, 그리고 그 차 보면 되게 리스펙해주고 되게 인정해주는 그런 사회란 말이에요.
예. 그래서 제가 제작사한테 원하는 것들은 딱 한 가지예요. 부식이에요, 부식.
음,
그런데 수입차들 같은 경우에는 녹이 나더라도 그렇게 심각하게 부식이 되는 경우는 극히 없어요. 근데 우리나라 차들은 정말 관리를 잘해도 부식이 생길 수밖에 없잖아요.
음,
특히 그 어떤,
아,
그래요. <laughs> 그런 문제들이 좀 해결이 되면은 또 이런 올드카에 대한 문화들도 좀 자연스럽게 조금은 회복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저는 약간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과거에 이 자동차가 있었기 때문에 요즘에 이 좋은 차들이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거를 인정해 줬으면 좋겠고, 그걸 욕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렇죠. 그거는 100% 공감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시 포르테쿱으로 한번 돌아올까요?
네.
이 차를 소유하면서 일어났던 사건들.
아, 네. 이 차가 저랑 그 부사관 시절을 같이 보낸 차예요. 태백에서 제가 근무를 했었는데 태백이 눈이 정말 많이 와요.
네.
제가 3바퀴 반 한 번 돈 적 있어요.
눈길에 미끄러져서.
그때 한번 느꼈어요. 아, 이렇게 죽을 수도 있겠구나. 그때 느끼게 해줬어요. 차를 안전하게 잘 몰아야 된다. 그리고 제가 이제 작품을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약간 특이한 이렇게 재료나 약간 독특한 그런 기법을 하기 위해서 막 좀 특이한 곳을 이제 방문할 때가 많은데, 대중교통으로는 사실상 정말 어려울 때가 정말 정말 많아요. 거기에 정말 엄청나게 기여를 많이 해줬어요. 얘가 없었으면은 그 작품들은 안 나왔을 거예요. 그리고 그 작품들도 소중하게 이 안에다 다 보관을 해줬었고, 그리고 뭐 이거는 뭐 여담이지만 여자친구랑 그 추억이 되게 많아요.
저도 와이프랑 이 차로 연애를 시작을 했죠.
네. 일단 이렇게 조수석과 운전석에 집중돼 있는 차다 보니까 뒤에 딱 짐 딱 놓고 영화 보러 가고 막 너무 좋고요. 여자친구도 잘하면 인수할지도 몰라요.
<laughs>
이 모양을 좋아하더라고요. 모양을.
아니, 이뻐요 진짜.
네.
예.
아, 정말 그 앞전 그 K3 그 나오신 분 정말 죄송한데 10배 정도 더 이쁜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이 차는 뒤가 빵빵해.
네. 맞아.
엉덩이가 되게 이뻐요.
네.
거기다가 신형 tail lamp LED 들어가 있는 것도 이쁘죠, 그것도.
예쁘죠.
근데 단지 지금 시점에서 이 디자인으로 요즘 나와 있는 그 LED 램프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더 이쁘게 들어가 있다면은 정말 이쁠 것 같거든요.
절대 꿀리지 않죠.
제작사에서 이 차를 다시 restore를 해서 판매하는 거 어떨까? 똑같은 요런 디자인에 실용성을 가미해서 아예 5도어로 만드는 거죠. 대신에 엉덩이는 살려야 돼요.
아, 다시 한번 피터 슈라이어 선생님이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laughs>
국산차에서는 기아의 그 예전에 그 엘란 다음으로 예쁘다고 생각을 해요.
엘란,
지금도 와이프랑 얘기를 가끔 해요.
네.
포르테쿱 다시 갖고 싶다고. 대신에 후륜이었으면 좋겠고.
아,
<laughs> 요즘 나오는 3 시리즈처럼 그렇게 딱 포지셔닝을 준 다음에 이 디자인에 요즘 스타일로 LED를 살짝만 바꿔준다면, 저는 요즘 그렇게 신차에 대한 디자인에 열을 올리는 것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예전에 좋았던 디자인을 그대로 한 세대 윗버전으로 내놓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5대5. 말 다 했죠. 네. 업그레이드 버전으로요.
옛날 디자인을 계속 계보를 잇는 듯한 그런 느낌처럼 그렇게 이 포르테쿱도 앞으로 하나 더 이렇게 하나 더 이런 식으로 업그레이드 해가면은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아, 여자들한테 인기가 상당히 많습니다. 대신 흰색, 검정색 기준입니다. <laughs> 이제 네.
흰색이 이 차는 진짜 이뻤죠. 왜냐면 범퍼에 검정색 하이 글로시를 주다 보니까는 저게 약간 포인트잖아요.
맞아.
그래서 흰색이 너무 잘 어울렸었어요.
좀 그리고
그래서 그냥 포르테에다가도 이식 많이 하고 그러죠.
아, 이식 많이 하죠.
네, 그렇죠.
뒤에는 하이브리드 범퍼로 많이 가고.
네.
네.
그 차를 보면은
잡종 같아요. <laughs> 이 차가 근데 그 옵션이 꽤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이 차가 1600cc 최초로 그 스마트 키 이렇게 버튼만 누르면 들어갈 수 있는 거 들어갔고 블루투스 되고, 이거 생각보다 트렁크 넓어요.
네.
골프백 몇 개 들어가더라고요.
거기다가 폴딩도 되잖아요.
폴딩은 안 돼요.
옵션에 따라서 되는 거 있었어요.
아, 이거 폴딩 안 되는 거예요?
네, 이 차가 안 되고 아마 레드 프리미엄이 폴딩이 될 거예요.
네. 아, 됐으면 나 진짜.
젊은 분들에게 추천을 하자면 똑같은 포르테 쿱 아니면 포르테 아니면 아반떼 HD에 들어가 있는 엔진이 GDI보다는 1.6 감마 엔진이 내구성 면에서는 훨씬 유리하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고, 동급 대비 지금 중고차 시장에서도 제일 싸지 않을까 해요.
맞아요. 네.
연식 대비.
맞아요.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감가가 세니까.
맞아요.
또 젊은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결혼하기 전에 3도어를 한 번씩 타보는 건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대신에 단 새 차로 구매하지는 않았으면 좋겠어요. 3도어 같은 경우에는 부담도 큰데다가 너무 어렸을 때 이 돈을 세이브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기도 하고, 그래서 딱 이 정도 연식에 이런 3도어 괜찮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중고차로 사시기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영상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딱 이제 다른 이야기지만 영상 속에서 차주님들 영상에 나오는 지금 그런 컨텐츠는 댓글이 막혀 있죠. 차주분들에게 악플을 쓰시는 분들이 <laughs> 있었어요. 그래서 그 차주분이 어떻게까지 얘기를 하셨냐면은, 왜 유명 연예인들이 이런 악플로 인해서 자살을 하는지까지도 알 수 있겠다라고까지 얘기를 하셨거든요. 저는 괜찮습니다. 저는 어쨌든 그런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저한테 뭐 악플을 달거나 이런 것들은 제가 딱 캐치를 하고 지워요. <laughs> 그거 내가 보고 상처 입는 것보다는 깔끔하게 지우고 잊어버리는 게 낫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멋있다.
근데 차주분들한테는 그게 해당이 되지 않아요.
리스펙.
무방비인 사람들에게 그런 악플이 들어가는 거는 좀 아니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과감하게 그냥 댓글창을 닫아버리는 걸 결정을 했으니까, 인터뷰에만 댓글이 막히는 거지 다른 컨텐츠에는 댓글이 막히지 않습니다. 그 점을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 저는 또 다음번에 재밌는 이야기 알찬 정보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출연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